안녕하십니까. 지극히 작은 자입니다. 한국기독교협의회, 그러니까 NCCK라고 불리는 단체가 있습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 한국기독교 장로회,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측, 대한성공회, 한국구세군, 기독교 대한하나님의 성회 등 한국 유수의 기독교 연합단체인 것입니다. 이 단체는 지난 4월 16일 차별금지법을 조속히 제정해달라는 요구를 담은 제21대 국회의원 총선 결과에 대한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이 단체는 20일 NCCK 소속 정의평화위원회 최형묵 목사 명의로 낸 성명을 통해서 차별금지법을 지지하는 기존의 입장을 재차 확인하고 있습니다. NCCK는 차별금지법의 위해성, 위헌성을 지적하는 교회 여러 형제 자매들의 반응에 대해 지금의 상황을 차별금지법 제정을 위한 대화의 기회로 인식하며 교회 내의 서로 다른 입장 표명이 사회적 합의를 만들어가는 중요한 과정이 되기를 기대한다는 현실 인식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NCCK는 다시 한번 모든 인간이 하나님과 법 앞에서 평등하며 또 반드시 평등해야만 한다는 본회의 차별금지법 제정에 대한 기본 입장을 밝히고 기본적이며 상식적 차원에서 차별금지법이 우리 모두를 위한 법임을 설명하고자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답답하고 통탄스러운 일입니다. 이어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성소수자에 대한 차별 발언을 처벌할 것이라는 일부의 주장이 있지만 이는 사실이 아니다. 차별금지법은 차별을 처벌하기 위해 필요한 법이라기보다 우리 사회에서 무엇이 차별인지를 밝히는 기준이며 그 차별이 헌법 정신에 위배된다고 선언하는 의미가 더 크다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차별금지법은 인권과 평화란 명분으로 치장된 독극물에 불과합니다. 이것은 한쪽의 손만을 들어주는 악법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 목적이 본질적으로 소수자를 위한 다수자 차별과 처벌에 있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의 모든 활동은 다수파란 이유로 이 법을 통해 제재당하고 금지될 것이나 무슬림이나 동성애 아젠다에 속하는 활동은 소수파란 이유로 아무런 제재도 받지 않고 장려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법이 가져올 세상을 이제는 정례화된 퀴어 축제 등의 폐해를 통해 쉽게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미 이 법이 악용되어 사회 전체를 무너뜨리고 해체시키고 있는 사례는 영국을 비롯한 유럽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기도 합니다. 범죄자를 발견해도 그 범죄자가 무슬림이나 동성애자라는 이유만으로 그 범죄자에 대한 처벌조차 눈치를 봐야 하고 침묵해야 하는 어처구니없는 세상이 지금의 유럽인 것입니다. 차별금지법은 소수자 보호를 위한 범사회적인 개인의 자유를 억압하며 또한 언론의 자유를 통제하는 목적의 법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 법의 다른 이름은 기독교 차별법, 그것의 본질은 하나님 차별법인 것입니다. 이 법이 제정된다면 우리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들이 차별받을 것이고 동성애 확산이 사회에 미치는 악영향을 공론화하는 모든 시도가 불법으로 규정되어 탄압받을 것입니다.
목회자라는 분들이 또한 교회의 몸이라는 협회가 이런 내막에 눈을 감고는 사람이 마음에 보기에 옳은 대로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 현실이 너무나 마음이 아픕니다. 이것은 두 달여 전 어느 날 중보기도 가운데 만나게 된 감동입니다. 로만 칼라를 입고 반뿔테 안경을 쓴 뭔가 유식해 보이는 인상의 근엄한 표정의 중년 목사가 부채꼴 모양의 교회 예배당에서 큰 십자가를 등에 진 채 정상적인 교회에서는 있을 수 없는 실로 참람한 내용의 대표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모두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당신께로 이끄는 구원의 여러 훌륭한 전통들 중 특별히 예수 십자가의 길을 통해 우리를 당신께로 다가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그 큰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불교인이든 무속인이든 민주주의자든 공산주의자든 이성애자든 동성애자든 우리는 조건 없는 사랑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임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나는 옳고 너는 그르다는 편협된 사고에서 벗어나서 창조주의 큰 마음을 본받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인을 위해 죽어주신 예수님의 사랑으로부터 온 세상을 널리 두루 품어 주님 앞에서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평화의 큰 일치를 이루는데 앞장서게 하시옵소서. 그때였습니다. 마치 스데반 집사님이 하늘의 영광을 바라볼 때 지었을 그 맑은 표정을 지닌 어느 건장한 교우님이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서 전혀 목사님을 향한 증오나 분노를 담지 않는 맑고 분명한 그리고 겸손한 목소리로 기도를 이어가려는 목사님을 향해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목사님, 나는 그 기도에 아멘할 수 없습니다. 그러자 건너편에 있던 또 다른 교우도 일어나 말했습니다. 목사님, 나도 그 기도에 아멘할 수 없습니다. 교우들이 한 명씩 두 명씩 자리에 일어나서 어느덧 온 교인이 자리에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나는 아멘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아멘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단 한 명도 높은 언성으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분노와 증오도 없었습니다. 사랑과 평안이 담긴 목소리들이 합창처럼 모여서 기도가 되어서 예배당을 가득 메웠습니다. 로만 칼라 목사는 기도를 멈추고 성도들의 모습에 겁에 질린 표정으로 있더니 본인의 성경책과 원고를 허겁지겁 챙기고서는 쏜살같이 예배당 밖으로 도망하는 것으로 이 환상이 끝났습니다. 이것이 내가 원하는 모습이란다는 깊은 감동이 이 작은 자의 가슴을 가득 채웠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를 유일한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형제 자매들께 말씀드립니다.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죄된 이 세상 그리고 우리 유일한 구주인 예수님을 고백하는 믿음을 어떠한 평화와 타협의 유혹 앞에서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타협과 포기는 결국 우리의 교회를 파괴하고 나아가 신앙인 모두를 합법적으로 탄압하는 일의 구실이 될 것입니다. 성경마저도 고쳐 쓰려는 중국 공산당 치하 중국교회의 눈물이 곧 우리의 눈물이 될 수 있었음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악한 시도를 집요하게 관철시키려는 어리석은 이들의 주장에 현혹되지 말고 그 내막과 본질을 분별하고 단호히 반대 목소리를 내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